장모님 어쩐 일로 오셨어요?
사위 사실 오늘 부탁할 일이 있어 왔어. 은주 동생이 결혼하는데 요즘 집을 사려니 10억이 넘더구나. 자네도 알다시피 우리 형편이 여의치 않아 집을 팔아도 5억이 부족해. 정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부탁하러 왔어. 은주가 그러는데 할머니 집 철거 보상금이 15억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 돈 먼저 빌려줄 수 있을까? 걱정 마라, 다 갚을 거야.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 믿어줘.
장모님 그 돈은 제게 아니라 할머니 거예요. 보름 후 회사 매출 대금 들어오면 제가 마련해 볼게요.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기다려봐, 효성아. 급하다는데 먼저 도와주자.
아이고, 어르신 어떻게 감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두세 달 안에 원금이랑 이자까지 꼭 갚을게요. 그리고 부탁 하나만 더 할게요. 집을 팔아버려서 지금 갈 데가 없는데 잠시 같이 살아도 될까요?
그런 걸 뭘 상의를 하세요. 그냥 오시면 되세요.
은주야, 내가 멋진 남편을 두었구나.
1년이 지난 어느 날 두 사람은 그동안 계속 할머니께 돈을 빌리며 할머니 돈을 다 쓴 것 같네요.
너희 빌려간 돈을 좀 갚아줬음 좋겠구나. 매번 두세 달 안에 갚는다고 했는데 벌써 1년이 넘었잖아. 효성이 회사가 어렵다고 하니 내가 좀 도와주고 싶구나.
아, 그깟 돈 좀 빌려줬다고 유세하시는 거예요? 안 갚겠다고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며칠 전에 아들 차 사준다고 5천만 원 쓰고 지금 돈이 없어요. 그리고 사위 회사가 어려운 건 스스로 해결해야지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나는 가족을 돕는다는 마음으로 돈을 빌려줬는데 1년 넘도록 이자도 원금도 한 푼도 안 갚았잖아. 이제 효성이한테 말해야 되겠어.
할머니 잠시만요. 우리 다 가족인데 설마 할머니 돈 안 갚겠어요? 그나저나 저희 생활비가 없는데 돈 좀 더 주세요.
그만 속여. 이제 너희 말은 못 믿겠어. 너희가 그동안 무슨 짓 했는지 다 알아. 내 돈으로 여행 다니고 마사지 받고 쇼핑하고 효성이 회사 일은 어떻게 되든 말든 신경도 안 쓰잖아. 내가 효성이 때문에 참고 있었는데 너희가 어떻게 그걸 이용해.
이렇게 다 아는 척 하시니 저도 말할게요. 저도 예전부터 할머니 마음에 안 들었어요. 하루 종일 더럽게 박스 줍고 구질구질하게 사는 거 보기 싫으니까 지금 당장 짐 싸서 시골로 돌아가세요. 그리고 효성 씨한테 한마디라도 하시면 효성 씨랑 손자 둘 다 평생 못 보게 만들 테니 그렇게 아세요?
그때 몰랐어요. 그들이 진짜 원하는 게 가족이 아니라 돈이었다는 걸요. 할머니의 이야기는 2부에서 계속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